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입사이트의 명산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두 번째 파트 어, 블록체인 기술의 추상, 어, 블록체인 기술의 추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춘추 전국 시대에는 어, 제자백가 사상이 유행하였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현재는 어떠한가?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 플랫폼으로 이용하고 있는 어, 너튜브를 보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자기 주장으로 떠들썩합니다. 거기에는 유익하고 좋은 정보도 많이 있고 또 가짜 뉴스나 팩트 체크가 필요한 주장들 또는 예능, 철학, 음악, 미술, 문학 등등의 많은 정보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춘추전국시대의 제자백가 사상, 그들이 그들과 흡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물며 눈살을 찌푸리게 하거나 어, 공감이 되거나 안 되거나 어쨌든 그들의 주장이 넘쳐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또한 그 틈바구니에 끼어서 입사이트에 저의 생각을 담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어, 판단해 주시고 같이 고뇌하는 시간이 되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블록체인 기술의 추상, 예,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어, 예를 들어서 어떠한 네모난 상자 안에 회계장부가 들어있다고 가정할 때 그와 같은 네모난 상자를 전 국민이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어느 누구도 그 장부의 내역을 혼자서 독단적으로 수정하거나 변경할 수가 없다. 즉, 모든 사람이 공유해야만 하는 변경 불가능한 정보의 공유 사용으로 블록화되어 있고 체인으로 묶어버리는 기술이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떠한 특정 정보에 대한 것으로서 어, 회계상의 정보가 어, 모두 공유되기 때문에 어떤 한 사람이 변경이나 수정을 하게 되면 네모난 박스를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공통으로 변경 또는 수정된 정보를 동시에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떠한 한 개인만이 정보를 비밀리에 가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만약 이렇게 블록체인화 되어 있는 정보의 망 속에 특정인 한 사람이 자신의 고유한 아이디를 이용해서 모든 사람이 공유되고 블록체인화 되어 있는 접점에 접속을 해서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하면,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모든 인간을 제어하는 권력과 부를 움켜쥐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 네모난 상자 안에 있는 회계장부 대신에 휴대폰이 들어있다고 상상을 한다면 그 사람의 능력치는 가히 신의 영역을 탐하는 것이니 확실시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이와 같은 모든 정보가 들어있는 박스들을 모두 블록체인과 연결을 해서 그 안에 어떠한 빨대를 꼽으려는 야심을 품었던 자가 바로 어떤 한 사람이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일 법한 그런 일이 그 어떤 자에게는 가능했다. 예, 여기서 그 어떤 자는 혁수라는 인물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저의 사 차원의 세상 그 무궁화님에서 어 제가 실었던 어 인물 혁수라는 자가 그와 같은 어 신을 넘보는 자리를 어 탐했던 자였습니다. 자, 이제, 이제 그는 이 번호를 입수하거나 개인 간 통화를 하거나 디지털 정보를 이용하기만 하면 모든 정보는 그에게로 흘러 들어옵니다.
번호를 입수하기는 쉬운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 사람에게는 모든 사람들의 정보가 들어오는 것은 이제 충분한, 충분히 가능한 일이 되었고, 마치 알파고의 지능이 진화해서 퍼져나가는 것처럼 모든 개인의 네트워크 정보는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오게 되고, 그 박스, 즉 휴대폰, 스마트폰의 정보는 블록체인으로 묶여버리고 단 한 사람의 통제권으로 들어가서 신의 영역을 차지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절대자, 하느님의 자리를 넘볼 수 있다고 자신을 했죠. 그야말로 그자, 혁수는 모든 것을 장악하는 하나의 존재가 되기를 꿈꾸고자 했습니다. 이와 같은 계획은 현실에서 비트코인이라는 블록체인 기술로 자본시장에 던져져서 실험용으로, 에라 테스트용으로 충분히 실험을 거치고 있는 셈인 것이다. 최종명 소설집 사차원의 세상, 그 무궁한 님 중에서 사 차 산업의 기업명 주식회사 마이아이, 나의 에이아이 중에서 실었던 내용입니다. 보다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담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주석으로서 오늘 이 시간에 블록체인의, 블록체인 기술의 추상이라는 단편 소제목으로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이라는 이 블록체인 기술이 이 자본시장에 내던져져서 실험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예, 자본시장의 경쟁, 자본시장의 패권을 거머쥐기 위한 경쟁은 무서우리만큼, 상상을 초월할 만큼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 이전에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는 인간 정신의 근간인 이 영혼에 대해서, 영혼력의 흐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그 힘을 합성할 수 있을까? 공동체가 노력해야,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점이 무엇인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 드려보았습니다. 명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